싸워볼래? 이건 좀 그런데? 하지만 무한스킬 렝가. 무한스킬 렝가. 스킬 계속 써 그냥. 찾았다. 자 보자. 이번 판 상대는 크산테네요. 크산테. 크산테에다가 우리 정글은 아이번? 이번 판 좀 오랜만에 나보리렝가 해볼까? 조합이 단단하고 우리 팀 아이번까지 있어서 이거는 나보리 렝가를 참을 수가 없는데요. 오랜만에 나보리 렝가 한판 하자. QQ까지만 넣어주고. 1코어 나보리는 좀 애매해서 1코어 히드라 간 다음에 나보리 가는 쪽이 나을 것 같아요. 근처에 아이번 있긴 한데 꼈어. 까비? 크산테 내려간다 얘들아. 크산테 내려가는 건 생각을 못했네. 얘들아 미안해. 진짜 미안해 얘들아. 어떡하냐 저거. 아이번 렝가라 근데 제가 캐리할 수 있어요. 괜찮아 괜찮아. 포탑골드 4칸 먹긴 했다. 가자 아이번아. 할 수 있다 우리. 아이번 렝가라면? 그래 이게 아이번 렝가거든. 아이번 하는 사람이 아니었구나. 이렇게 하는 건가 라고 하는데요. <laughs> 아, 근데 부시 되게 잘 깔아주길래 아이번 원래 하는 사람인 줄? 오케이 톱을 밀었다 그래도. 아, 나 돈이 좀 많은데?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. 아깝다.
미쳐 날뛰고
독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좋은데? 잡긴 했다 형들. 이거지. 이게 아이번 렝가지. <laughs> 이렇게 집가서 대망의 나보리 하나 뽑아올게요. 아이번 렝가와 나보리 렝가가 이게 또 시너지가 진짜 야무지거든요. 이게 템이 좀 비싸서 그렇지 나오면은 좋아요. 할만하지 않나?
와, 여기까지인데? 오, 상대가 날무네. 와, 근데 스킬 쿨이 맛있긴 하다. 어? 스킬 쿨 보여드릴게요. 오, 오, 난리 났네. Skill cool? Nice. 아, 근데 뭔가 보여드리기도 전에 들이 다 터진다. 오케이. 여기 지금 금화첼 구간 랭크 게임입니다. 지금 너무 잘 커가지고 애들이 싹 다 녹아. 그게 조금 아쉽네. 왜 이렇게 잘 컸냐? <laughs> 우리 팀 원딜이 나한테 레드를 양보해주는데? 따봉 하나 드립니다. 아, 뭐야, 이렇게 게임이 끝나? 이렇게 끝났네요. GG. Carry. 가보자. 전판에 못 푼 한 이번 판에 한번 풀어볼게요. 원래는 트포 렝가가 맞긴 한데 이번 판도 나보리 렝가 한번 해보는 걸로. 얘 밑에 구경하고 있다. <laughs> 어떻게 할 거야? Top 이러면 좀 기분 좋은데? 오. 이거 조금 약한 척 해주고 다음번에 킬 한번 따보자. 오, 다행이다. 살짝 위험하긴 했는데 뭐 나 빼도. 아트록스 근데 덤블조끼 떠서 이제 아마 솔킬은 좀 빡세겠다. 라인 푸시하고 솔킬은 못 따더라도 좀 공격적으로 해보죠. 와줄만 하지 않나? 좋아요. 깔끔하다, 깔끔해. 이대로 전령까지? 이번 판 좀 잘 풀리는데? 오늘따라 좀 정글러들이 잘하네. 잘하면 2차까지 밀만도 하겠는데? 반드시 가야지. 이거 못 참지.
좀 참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잘못하다 죽겠다. 오케이. 이거 그냥 이러면은 1코어 나보리 가자, 이번 판은. 돈이 좀 많으니까. 이게 나보리 하이템이 좀 별로여서 그렇지 일시불로 뽑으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싸우고 싶다. 미드 한번 붙어볼게요. 어? 리산드라랑 놀아야겠는데? 스킬 쿨? 에잇! 점화 걸어. <laughs> 어떻게 할 거야? 너무 세다. 왜 이렇게 센 거 같냐? 스킬 쿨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마음같이 안 되네. 에잇! 풀어주고. <laughs> 한 번 더. 스킬 쿨 돌려요, 계속. 스킬 쿨 계속 돌려, 그냥. 아, 재밌다. 다른 건 모르겠고 너무 재밌는데요? 이 맛인가? 한번 해볼래? Skill cool? Skill cool 계속 돌려. 근데 이거는 좀 애들이 많네요? <laughs> 너무 많은데? 천천히 볼만하지 않나? 어? <laughs> 뭔 일이여? 좀 아픈데요? 어? 아트 한번 싸워볼래? 이건 좀 그런데? 하지만 무한스킬 렝가. 무한스킬 렝가. 스킬 계속 써 그냥. 아 <laughs> 까비. 뽀삐까지는 좀 반칙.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이 끝났네요. 나보리 렝가 좀 오랜만에 재밌게 했다. GG. 자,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탑이 아트록스네요. 아트록스 근데 진짜 많이 나온다. 다음 패치에 너프 예정이라고는 하던데 챔피언이 지금 좋아. 너무 사기야. 아마 아트록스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이 렝가로 또 할만하거든요 사실. 이 아트록스 vs 렝가 은근히 할만해. 아트록스 체급 자체가 근데 좀 높아져서 조금 빡세졌긴 한데 스포를 갈 거기 때문에 점화트래퍼 들고 왔고요.
이게 손해 같지만 사실 손해긴 한데 <laughs> 다음번에 킬각 낼만해요. 다음번에 QQQ 킬각입니다. 요런 느낌. 일부러 방심을 유도하는 이 QQQ 킬각은 당할 수밖에 없어 진짜. 매년마다 말하는 거지만 이거 반응을 할 수가 없어요. 상대 top도 프로게이머 분이신데 쉽지 않아. 근처에 마오카이 형 오거든요? 잡은 것 같은데? 오! 야, 아트록스 챔피언이 좀 괴랄하긴 하네. 미니언도 좀 많았어가지고 위험하긴 했다. 근처에 마카오이 형 또 왔거든요? 나이스. 마린 형님 좋았고요. 깔끔하다. 이게 top laner셔가지고 top을 <laughs> 좀 잘해주시는데? 근데 아트록스 상대로는 방심을 하면 안 돼. 저거 너무 챔피언이 지금 사기라. 할 거면 하자. 오, 나쁘지 않은데요? 묶어놨어 형들. 그렇지. 또 철거로 맛있게 먹어주고. 이거 들어오나? 어? 이걸 들어와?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들어가시고. 이러면 top은 진짜 끝났다. 아마 트포 뜨면은 좀 더 잡기 쉬울 거예요. 어? 가는 중. 이거는 못 참지. 어? <laughs> 에이, 안 되죠. <laughs> 어떻게 할 거야? 어? 아트 선생님. 와, 딜 봐. 확실히 트포가 괜찮다. 아무리 봐도 지금 렝가는 트포가 맞아. 이게 렝가가 좀 재밌는 게 진짜 매 시즌 템트리가 바뀌어요. 저번 시즌에는 심파 static rengar, 이번 시즌 제가 봤을 때 트포 렝가가 좀 히트야.
아, 선생님 이거 앞대시는 좀 아니지 않나요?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잘 컸는데 앞대시는 좀 아니지. <laughs> 냅다 공 켜버려. 이게 또 트프가 평타 때리면은 이속 증가가 있어서 좀 따라가기에도 좀 좋아. 미니언 원거리 3마리 만에 한번 밀어볼게요. 트포라면 가능할지도? 이게 돼? <laughs> 말도 안 돼. 어? 아트형 반가워. 와, 저기 안 죽어? 오긴 했는데. 오케이. 이건 별론데? 아니, 아쉽다. 뭔가 아쉽네. 아이고, 일단 테를 타긴 했는데 이거는 변수인데요? 이건 또 뭐야? 어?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가자. 천천히 볼게요. 와, 빡세네. <laughs> 뭐가 이렇게 빡세냐? 안 돼! 이걸 이렇게 지네. 까비. GG.